백이십일 번. 시월 구일 한글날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정답은 세종대왕이 한글을 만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백이십이 번. 낳으시고 길러주신 어버이의 은혜에 감사하고 카네이션과 선물을 드리며 어르신을 공경하는 마음을 키우기 위하여 제정된 기념일로 매년 오월 팔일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어버이날입니다. 백이십삼 번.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고 스승을 존경하는 사회적 풍토를 조성하고 교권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기 위해 정한 기념일로 매년 오월 십오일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스승의 날입니다. 백이십사 번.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애국선열과 국군장병들의 넋을 위로하고 충절을 추모하기 위해 지정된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유월 육일 현충일입니다. 백이십오 번. 매년 유월 육일 대통령과 정부 사람들은 각종 추모 기념식을 갖고 현충원을 참배합니다. 오전 열 시 사이렌 소리와 함께 전 국민은 일 분간 경건히 묵념을 하고 나라를 위해 싸우다 목숨을 바친 국군 장병과 순국 선열들을 추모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날에는 각 기업, 단체, 가정 등에서 태극기를 조기로 게양합니다. 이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현충일입니다.
백이십육 번. 어린이들이 올바르고 슬기로우며 씩씩하게 자랄 수 있도록 바라는 마음에서 만들어진 기념일, 매년 오월 오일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어린이날입니다. 백이십칠 번. 어린이들이 슬기롭고 씩씩하게 자라날 수 있도록 어린이 사랑 정신을 함양하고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매년 오월 오일을 어린이날로 정하였습니다. 이 어린이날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정답은 방정환입니다. 백이십팔 번. 명절에 입는 우리나라 고유의 의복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복입니다. 백이십구 번. 옛날에 우리 선조들은 어떤 집에서 살았습니까? 정답은 한옥입니다. 백삼십 번. 우리나라 전통 건축 양식으로 지은 집으로 난방을 위한 온돌과 냉방을 위한 마루가 균형 있게 결합된 구조를 갖추고 있어 더위와 추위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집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한옥입니다. 백삼십일 번. 우리나라 고유의 난방 방식으로 부엌에 아궁이에 불을 떼면 불 기운이 방바닥 밑에 있는 돌을 데워서 방을 따뜻하게 해주는 전통적인 난방 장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온돌입니다. 백삼십이 번. 남녀가 정식으로 부부가 되는 의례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결혼입니다. 백삼십삼 번. 결혼식을 갈 때 축하하는 뜻으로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축의금입니다. 백삼십사 번. 장례식에 갈 때 상을 당한 가족에게 위로하는 마음으로 내는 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조의금입니다. 백삼십오 번. 죽은 사람과 그 가족을 위로하기 위해 방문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문상입니다. 백삼십육 번. 죽은 사람에 대한 예를 갖추어 그를 떠나 보내는 의례로 주로 병원의 장례식장에서 문상객을 맞이한 후 땅에 묻거나 화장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장례식입니다. 백삼십칠 번. 죽은 사람을 불에 태워 장례를 치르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화장입니다. 백삼십팔 번. 아기가 태어난 지 백 일이 될 때 건강하게 자란 아이를 축하하기 위해 벌이는 잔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백일 잔치입니다. 백삼십구 번. 아기가 태어난 지 십이 개월이 되면 잔치를 하는데 그 잔치를 뭐라고 합니까?
정답은 돌잔치입니다. 백사십 번. 돌잔치에서 돌상 위에 쌀, 붓, 활, 돈, 실 등 여러가지 물건을 올려놓고 아이가 집는 물건을 보며 아이의 장래를 점쳐보는 의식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돌잡이입니다.